B가 뉴클레오솜이잖아요.
네.
뉴클레오솜이 DNA가 히스톤 단백질이라고 있는데 걔를 감싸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걸 뉴클레오솜이라고 합니까? 그렇군요.
또 기억은 맞아요. 얘가 복제를 해가지고 만들어진 거니까.
어, 네.
얘는 아니에요. 얘가 복제해서 만들어진 거니까
엄마 아빠 물려받은 거 아니군요.
티귿은 맞아요.
아, 디귿을 동원체라고 해요?
네.
아, 그렇군요. 오, 선생님, 와우. 너무너무 쉽게 설명 잘해주신데요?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